안녕하세요, 구로지앵입니다. 오늘은 신길동에 위치한 투룸형 오피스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길 뉴타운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은 매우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데요. 신풍역에서 도보로 약 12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신축 첫 입주를 하는 오피스텔이라서 건물 상태는 상당히 깔끔하고요. 지금부터 투룸형의 실내 공간을 살펴보시겠습니다. 현관 앞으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작은 방이 보이고요. 안쪽으로 들어서면 깔끔한 거실입니다. 대리석 바닥과 아트월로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을 더하고요. 전체적으로 막힌 곳이 없이 채광은 양호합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침실을 살펴보실까요? 이번에는 작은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옷장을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보시겠습니다. 다양한 수납 공간이 칸칸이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럼 세탁기는 건조기가 겸용이라서 편리하고요. 2구 인덕션이 제공됩니다. 밀어넣어 수납하는 슬라이딩 테이블은 식탁이나 보조 조리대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전자레인지 및 빌트인 냉장고가 제공됩니다.
이제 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욕실의 비데 역시 기본 옵션이고요. 샤워 공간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처음 들어올 때 살펴보았던 신발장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수납 공간이 상당히 여유로운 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문의주세요.